세계로 가는 부천, 새로운 미래 부천, 예술의 중심 부천, 사랑해요 부천, 우리들의 부천, 활기찬 도시 부천, 새로운 희망 부천, 문화의 중심 부천, 사랑해요 부천, 우리들의 부천. 판타지야 말라, 판타지야 부천, 판타지야 말라, 판타지야 부천.
부천의 전통문화는
부천의 전통문화는 부천문화원과 함께!
온라인 채널 나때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부천문화원 원장 정영광입니다. 문화워킹스루 방식을 이용하여 안전한 공연 영상화 사업을 통해 문화도시 부천의 예술인 단체를 지원하고 침체되어 있는 문화예술 분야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오늘 축제를 준비하였습니다. 랜선 문화를 통해 많은 시민들과 오늘 축제를 공유하고 지속 발전하는 부천의 전통문화를 온라인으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부천문화원과 함께하는 생활 속 랜선문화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시작합니다.
문화를 사랑하시고 예술을 사랑하고 계시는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에 걸쳐서 본 공연을 여러분들께 즐겁고 신나게 소개할 사회자, 티비 드라마를 통해서 연기 활동을 하는 배우 유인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뵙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뵙게 되나요? 자, 우리 본 공연은요, 부천문화원이 운영하는 온라인 채널 나때티비를 통해서 언제든지 관람을 하실 수가 있, 있겠습니다. 아, 오늘은요, 어, 다양하고 다채로운 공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한국 무용으로 선녀춤과 부채춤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케스트라 공연과 우쿨렐레, 그리고 전통 타악 공연, 그리고 난타 퍼포먼스 공연, 판굿 길놀이 공연이 또 콜라보로 또 엮어서 선사해 드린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스턴트 치어리딩 공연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관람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술의 중심 부천, 사랑해요 부천, 우리들의 부천, 활기찬 도시 부천, 새로운 희망 부천, 문화의 중심 부천, 사랑해요 부천, 우리들의 부천. 판타지야 말라, 판타지야 부천, 판타지야 말라, 판타지야 부천. 세계로 가는 부천, 새로운 미래 부천, 예술의 중심 부천, 사랑해요 부천, 우리들의 부천.